엄마가 외출복을 입으니까 아예 꼼짝을 안 하는구나, 니네. 엄마 나갔다 올게. <laughs> 응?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너무한 거 아니야? 엄마 외출복 입었을 때 그렇게 아는 척 안 하는 거야? 가까이 가도 아는 척 안 할래? 세븐이 놀러가서 혼자 놀고 가까이 가도 안 일어나는구나. 엄마 외출복 입은 거 다 알아? 똑똑한 것들. 엄마 나가서 밥 먹고 올게. <laughs> 꼬미야, 꼬미 얼굴이 조그마니까 글리 다 나오는 거야? 덕분 졸려. 이거 니네 이거 세븐이가 해먹었지? 응? 전기장판 없으니까 춥지? 판넬 깔아줄게. 아빠가 판넬 공사 해준대. 니네 붙어있으면 그래도 안 춥잖아. 바닥이 다 차갑진 않던데. 나갔다 올게. 자고 있어.